안녕하세요, 윙타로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나와 내적 친밀감을 쌓고 있는 사람입니다. 카드 번호는 순서대로 1번부터 4번입니다. 주제를 떠올리면서 눈길이 가거나 마음이 끌리는 카드 파일을 골라주세요. 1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나와 내적 친밀감을 쌓고 있는 사람은 누굴까라는 주제로 뽑아본 카드인데요. 그 사람이 누구일까로 뽑아본 레노먼드에서 남자가 나와서 이분은 성별이 분명하게 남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낫카드, 반지카드 나온 거 보면 1번 카드는 분명하게 상대가 호감을 갖고 있는 남자라고 볼 수 있고 이미 여러분에게 자기 마음을 고백했거나 조만간 고백해올 사람이겠다라고 보여지네요. 차크라에서도 빨간색 발견 카드가 나왔고 애정적인 느낌이 강하게 보이는데요. 1번 골라주신 분들에게 내적 친밀감을 쌓고 있는 이 사람은 여러분에게 이성적으로 호감이 있는 사람이고 낫 카드를 볼 때 행동력도 있어서 조만간 여러분에게 어떻게든 자신의 마음을 고백할 것 같아요. 상대는 여러분을 이상형이라고 생각하고 있네요. 스타 카드가 나왔거든요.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로 보고 있고 어떻게 보면 1번 분들이 가진 매력이나 장점들을 실제보다도 훨씬 더 높게 평가하고 있고 가치 있게 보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이분은 여러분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또 잘 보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고 실제로 이분 안에서는 엄청 생각이 많겠다고 보여지는데요. 주변에 경쟁자가 많다고 생각하는 모습인 것 같기도 해요. 이분은 1번 분한테 애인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자기 마음을 포기하지 않을 것처럼 보이는데요. 여러분한테 내적 친밀감을 쌓는 이유는 이성적 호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만약에 리딩을 듣는 분이 남자분이거나 주변에 이성이 전혀 없다고 하신다면 나를 마음에 들어하는 남자분이 사업적인 제안이나 기회 같은 것을 준다고 볼 수도 있어요.
반지는 프로포즈, 이성이 하는 고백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나 제안이 오는 것, 계약이 체결되는 것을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낫은 빠르고 갑작스러운 변화를 상징하기 때문에 남자분에게 갑자기 사업 제안을 받게 된다거나 기회를 얻게 된다거나 취업이 되는 그런 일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애정의 느낌이 강하고요. 상대분의 마음을 여러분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상대방의 모습으로 뽑아본 카드를 볼 때 이 남자분은 여러분보다 연상이거나 사회적인 위치가 높은 사람인 것 같고요. 연상이 아니더라도 어른스러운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1번 분한테 친절하게 대해주면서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고 이렇게 카드에서 보면 잔을 들고 있는데 이 잔을 들고 있는 걸 보면 술을 좋아하시는 분일 수도 있겠네요. 1번 분과 친구 사이거나 아주 가까운 사이라기보다 어느 정도는 거리감이 있는 사람이고 1번 분이 느끼기에 살짝 어려운 사람일 수도 있는데요. 앞으로 관계의 흐름을 보면 이분이 여러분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온다고 보이거든요. 이 상대분은 완지 이미지가 많이 떴고 본인이 마음이 있으면 적극적인 분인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1번 분 상황이 어떻든 간에 자기 마음을 표현하는 게 우선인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이분이 여러분에게 마음을 표현할 때 여러분이 이걸 막 좋다고 받아주는 모습은 아니라서요. 만약에 이 상대분이 여러분과 같은 직장에 다니는 상사라고 하면 상대의 적극적인 태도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각자 상황적인 부분이 다르겠지만 1번 분 입장에선 혼자 내적 친밀감을 쌓고 빠르게 접근하는 상대방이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관계에 대해 뽑아본 조언 카드에서는 flexible이 나왔는데요. 유연성을 나타내는 카드예요. 오픈 마인드로 상대를 대하라는 조언이 나왔는데요. 이 관계가 생각지도 못하게 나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상대가 내 입장에서 별로였는데 막상 만나보면 꽤 괜찮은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결과 카드에서 여러분이 이 사람의 접근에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아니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상대에게 가능성을 열어두는 게 좋다. 그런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과 상대의 온도가 좀 달라 보이기도 하는데요. 뜨겁고 차가운 것이 만나면 따뜻해지잖아요. 서로 달라서 불편하거나 거부감이 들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상대에게 배울 수 있는 게 있을 수 있고 여러분이 상대와의 관계에서 얻는 게 있다고 보이거든요.
혹시 리딩을 듣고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카드의 조언 참고해보셔서 여러분과 내적 친밀감을 쌓고 있는 상대에게 기회를 한번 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나와 내적 친밀감을 쌓고 있는 사람은 누굴까라는 주제로 뽑아본 카드인데요. 개 카드가 나온 것을 보면 그 사람은 여러분과 어느 정도 친분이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얼굴만 아는 관계이거나 공적인 관계라기보다 어느 정도 알고 지낸 시간이 좀 됐고 서로 믿을 수 있는 관계, 어느 정도 서로에 대해 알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이고 이 사람과는 우정의 관계일 수도 있고 사랑의 관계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명확하게 카드에서 성별이 나오진 않았는데 레노먼드 말고 밑에 타로 카드로 보면 남자분일 확률이 높고 아마 지금은 여러분과 관계가 끊어졌거나 연락하지 않고 있거나 잠시 시간을 두고 멀어진 상황인 것 같아요. 사실 카드 전반적인 느낌이 재회 느낌이 강하게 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내적 친밀감을 쌓고 있는 사람은 헤어진 연인이거나 끝난 썸인 것 같고 그게 아니더라도 서로 함께일 때 어떤 부분에서는 잘 맞지만 주변 상황이나 여러 가지 문제들로 힘든 시간을 보냈던 사람이라고 보여져요. 예를 들면 집안의 반대로 헤어진 연인일 수도 있겠고 각자의 현실적인 문제로 서로 마음은 있지만 멀어진 관계일 수도 있겠죠. 이게 보면 서로 싫어해서 멀어진 느낌은 아니거든요. 상황적인 것들이 두 분을 갈라놓았다고 보이는 게 가장 커요. 한쪽에서 일 때문에 상대에게 소홀했다거나 다른 문제로 바빠서 감정적인 부분을 놓쳤을 수 있겠다, 그런 느낌이고 잘못을 한 것은 상대 쪽인 것 같아요. 기회를 줬으면 하고 바라는 쪽이 상대방이고 기회를 줄까 고민하는 게 이번 분으로 보이거든요. 상대분이 생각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앞에서는 말도 잘하고 센 척할 수도 있지만 사실 속으로는 걱정도 많고 혹시 안 받아주면 어쩌나 하는 불안감과 두려움이 크다고 해요. 십자가 카드 옆에 길 카드가 나온 것을 보면 힘들었던 관계에 한 번 더 변화가 올 수도 있겠다 싶은데요. 이번 분도 상대방이 재회를 바라고 있다는 것을 알고는 있는데 이 상대분이 이번 분과의 관계보다는 일이 우선이었다거나 이번 분에게 말로 상처를 준다거나 하는 일이 있었을 수 있겠고 그런 점이 힘들었다고 보이거든요.
앞으로 관계의 흐름을 보면 상대분이 다가오긴 할 것 같아요. 컵 기사 카드가 나와서 자기 마음을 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상대에게 기회를 줘보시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리하자면 여러분과 내적 친밀감을 쌓고 있는 사람은 과거형인 사람, 혹은 지금 멀어진 사람, 관계에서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이고 다시 관계 회복을 간절히 바라고 있다고 해요. 다시 만날지 안 만날지 관계에 대한 선택권은 여러분한테 있고요. 조언 카드에서는 New Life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관계를 다시 시작한다면 그 관계가 과거와는 다르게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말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다가오는 상대를 선택하지 않더라도 새로운 관계의 기회가 생긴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선택은 여러분이 마음 가는 대로 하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혹시 리딩을 듣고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조언 참고하셔서 여러분이 원하는 좋은 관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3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나와 내적 친밀감을 쌓고 있는 사람은 누굴까라는 주제로 카드를 뽑아봤는데요. 상대분은 이미 다른 이성이 있으면서 나를 좋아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여지네요. 듣는 분에 따라서는 좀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겠지만 위에 G카드랑 소드 3번 카드를 볼 때 상대는 이미 연인이 있는 사람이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G카드 옆에 황새 카드가 나왔는데 황새는 이동을 뜻하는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가 이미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3번 분에게 가고 싶다는 것 같아요. 또 옆에 하트 카드에서 이 사람의 애정이 느껴지는데요. 이 사람은 여러분에게 애정을 갖고 있지만 삼각관계의 상황 속에서 괴로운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러분이 하는 말이나 행동이 이 사람이 그동안 잊고 있었던 자신의 감정을 돌아보게 하는 것 같아요. 기존의 관계에서 느낄 수 없는 감정들을 3번 분에게서 느끼고 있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러면서도 자기도 안 되는 걸 알아서 이러면 안 되지 하는 마음인 것 같아요. 여러분과 내적 친밀감을 쌓고 있는 이 사람은 혼자 감정과 이성이 충돌하는 상태고 그래서 괴롭고 힘들다고 보이네요.
만약 여러분이 이미 애인이 있는 상황이면 이게 반대로 해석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3번 분에게 다른 사람이 있어서 이 사람이 어차피 안 될 걸 알고 힘들어한다고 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사람은 다가가지 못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 없어서 괴롭다고 해요. 3번 분 앞에서 괜찮은 사람이고 싶고 적극적으로 이성적인 감정을 어필하고 싶은데 이 관계에 다른 사람이 끼어 있어서 그럴 수 없다고 하거든요. 여러분은 이 상대방을 보면서 너무 신중하다, 행동력이 없어서 답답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요. 이 상대의 속마음에서는 전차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이 겉으로 보는 이 사람의 모습은 실제 속마음과 많이 다르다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과 내적 친밀감을 쌓고 있는 이분은 계속 머리로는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감정이 주체가 안 되는 상황이라 힘들고 괴롭다고 보이는데 사실 3번 분이 이분에게 마음이 없으면 이건 이 사람 개인의 문제인 거잖아요. 그래서 3번 분이 굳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3번 분이 실제로 임자 있는 사람을 좋아하고 계신 상황이다 그러면 좀 신중하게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앞으로 이 관계가 어떻게 될까로 뽑아본 카드에서는 이 사람이 지금보다는 더 적극적으로 여러분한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아마 여러분한테 엄청 잘 보이고 싶어하고 본인이 가진 매력을 어필하고 싶어 할 거예요. 관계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접근할 수 있는데요. 만약 상대가 다른 이성을 정리하고 온다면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그렇지 않고 3번 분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한다면 그건 끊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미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도 3번 분에게 마음을 쓰고 있는 것을 보면 또 얼마든지 비슷한 상황이 찾아올 수 있는 거니까요. 전차 카드나 매지션 카드가 바람둥이를 상징하기도 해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카드의 흐름으로 볼 때는 상대를 경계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사람에게는 진심으로 대하기보다는 그냥 가볍게 생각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전차 카드랑 매지션 카드를 보면 말도 잘하고 남자다운 이미지에 인기남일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생각보다 말뿐인 사람일 수 있고 허세도 좀 있고 어떻게 하면 이성에게 잘 보일 수 있는지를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조언 카드에서는 관습을 따라야 한다, 규칙을 따라야 한다는 메시지가 나왔는데요. 조언을 봐도 내가 이 상황에 변화를 주거나 마음을 쏟기보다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 두라는 의미로 보이거든요. 여러분이 이 관계에서 어떤 변화를 주거나 노력할 필요는 없어 보여요. 혹시 리딩을 듣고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상대가 다른 이성이 있는 상태로 올 때는 도덕적으로 옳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무조건 차단하시는 게 맞고, 상대가 다른 이성을 정리하고 오겠다고 하면 내가 액션을 취하기보다는 기다려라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조언 참고하셔서 여러분에게 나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나에게 내적 친밀감을 느끼고 있는 사람이 누굴까에 대한 카드를 뽑아봤는데요. 앞에 다른 카드들과는 달리 4번 카드 파일에서는 여자분이 나왔네요. 이 여자분은 여러분에게 귀인으로 보여지는데요. 여러분에게 일적인 부분에서 성공을 가져다 줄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이분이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어줄 사람이고 기회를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해요. 4번 분이 어떤 문제를 겪고 있다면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귀인이겠다라고 보이는데요. 여러분에게 갑자기 행운 같은 기회가 찾아와서 고민하던 문제가 해결되거나 기회를 잡게 되거나 일적인 부분에서 좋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 여자분은 여러분이 정말 성실한 사람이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여러분의 재능과 능력을 알아봐주고 인정해주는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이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창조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예술 관련 일을 하고 계시거나 창의적인 발상, 아이디어가 필요한 분야인 것 같은데요. 미술 쪽이나 디자인, 글 쓰는 작가, 악기를 다루거나 작곡하시는 음악 쪽, 아이디어가 필요한 광고 쪽 계시는 분들이나 그쪽으로 창업, 취업 준비하고 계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4번 분과 내적 친밀감을 쌓고 있는 그분은 여러분이 가진 재능을 인정해주고 알아봐주는 귀인이라고 하거든요. 그분은 여러분을 관심 있게 지켜보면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중이라고 해요. 능력을 알아봐주고 다른 경쟁자와 비교해서 여러분에게 기회를 준다고 하니 면접관 같기도 하고 여러분이 준비하는 분야에서 높은 위치에 계신 분이 아닐까 해요.
4번 분이 이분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로 뽑아본 카드에서도 퀸 소드가 나와서 여러분이 보기에도 이 상대분은 아주 능력 있고 카리스마 있는 여성분인 것 같고 본인의 커리어에 대한 자신감이 있고 경험과 경력이 많으신 분인 걸로 보여요. 4번 분이 직장에 다니신다면 이분이 여러분의 상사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학교라면 선생님이나 교수님이실 수도 있겠고요. 이분과의 앞으로 관계 흐름을 보면 이렇게 새로운 시작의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이 이분을 통해서 뭔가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게 되거나 기회를 얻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조언으로 뽑아본 오라클 카드에서도 신성한, 축복받은 이라는 의미의 Blessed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은 이 귀인을 통해 정말 예상치 못한 좋은 일을 경험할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이 조언 카드는 문제 상황이 점차 나아진다는 오라클 메시지를 담고 있고 깊은 파트너십을 통해 여러분에게 기회와 행복의 순간이 찾아온다는 그런 의미의 카드이기 때문에 일적인 부분에서 기회와 보상을 기다리고 있는 분들에게는 아마 최고의 카드 조합이 아닐까 해요. 성공과 기회, 보상을 상징하는 카드가 이렇게 세 장이나 연달아 나온 것을 보면 여러분에게는 조만간 일적인 부분에서 좋은 일이 생기실 것 같은데요. 혹시 이 리딩을 듣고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만약 아직 이 귀인을 만나지 못하셨다면 여기 조언 카드에서의 메시지처럼 예상치 못한 순간에 이 귀인을 만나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카드들의 좋은 기운을 받아서 하시는 일에서 항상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